이번 주는 무과금 육성 12주차입니다. 벌써 달로 치면 3개월을 꽉 채우는 주간이네요. 이번 주 업데이트에는 도전 출근왕 이벤트가 새로 나왔는데요. 하루 1시간 접속하면 출석 도장이 찍히는 이벤트네요. 아르고스 아바타를 준다고 하니 아바타 사주기 아까워서 아바타를 하나도 안 입히고 있던 홀리나이트 중 한 명에게 줄 옷이 생기겠네요. 출석 보상 중간에 전설 영웅팩 7개가 있고 전설 카드팩도 하나 있으니까 잊지 말고 매일 접속해서 1시간만 채우시길 바랍니다. 저번 주에 본캐 디붕이의 강화가 1609레벨에서 멈췄었는데요. 우선 1610레벨부터 만들어 볼까요? 길드의 혈석 상점에서 큐브 상자를 구매하고 큐브 티켓을 얻어 큐브를 돌아 주간 에포나를 마무리한 뒤 골드 상점에서 거대한 금화 상자 사기. 이번 주는 얇은 금괴 4개가 전부네요. 그래도 골드를 얻었으니 강화를 좀 눌러볼까요? 바로 강화가 붙어줬네요. 1610이 되었으니 초각성 로드에서 1610레벨 달성 상자를 받아줘야겠죠? 슈모익과 초각성 로드 보상으로 받은 상자들을 두 개 다 열어봤는데요. 생각보다 주는 재료의 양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상 1620까지는 카오스 던전을 돌 필요도 없이 그냥 골드만 있으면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정말 그 정도로 재료를 많이 주네요. 1610 상자 보상에 있는 어둠의 불과 초월 유적 복원권은 초월 관련된 아이템인데요. 이 아이템을 쓰려면 카멘을 클리어해야 하기 때문에 당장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카멘을 클리어할 때까지는 고이 모셔둬야겠네요. 1610레벨을 찍었으니 카멘을 갈 수 있는데요. 카멘부터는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카멘 레이드에는 프로키온의 가호가 적용되지 않는가 보더라고요. 프로키온의 가호가 사라진 냉혹한 레이드의 현실을 카멘에서 한번 맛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카멘부터는 싱글 모드도 없기 때문에 로스트아크에서 정말 두려운 것은 사람이라는 것도요.
요즘 카멘 try 파티는 어떤 식으로 가나 검색해서 한번 슬쩍 봤는데요. 딜러들은 다 1640레벨을 찍어왔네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640을 찍으면 초각성기라는 게 생기면서 데미지가 엄청 늘어나거든요. 즉, 레이드가 상대적으로 쉬워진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1640레벨로 try를 다니는 것이 아닐지 싶네요. 이렇다면 저도 1640레벨을 찍을 때까지는 카멘은 포기하고 하위 레이드를 돌며 템레벨 및 내실을 좀 다져야 할 것 같네요. 그래도 일단 템레벨이 1610을 찍어서 일리아칸 노멀 등 하위 레이드는 기가 막히게 잘 가는 것 같습니다. 1640레벨을 찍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이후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1620레벨을 찍고 초각성 로드 최종 보상에서 케누아트 요새 장비 세트 선택 상자를 받아 모든 부위를 계승하게 되면 1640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로 더 올려야 하는 레벨은 딱 10레벨입니다. 물론 강화를 누르는 비용이 좀 들겠지만요. 레이드를 돌아 번 돈으로 무기 강화를 눌러줬는데 빨리 붙어졌네요. 이제 무기는 한 번만 더 붙이면 됩니다. 큐브를 꾸준히 돌았다면 태양의 숨결이 넉넉하게 쌓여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부터는 팍팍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재련 재료들은 3tier라서 다음 장비를 계승하면 못 쓰게 되거든요. 이번엔 지난주에 얘기했던 내실, 이그네아 징표 얘기를 해볼까 해요. 개인적으로 영상에 내실 얘기를 그리 많이 담지 않았던 이유는 로스트아크는 기본적으로 레이드가 핵심인 게임이고 게임 초반 3개월 동안은 레이드 및 육성에 대한 기본 시스템을 익히기에도 벅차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이제 카멘을 눈앞에 둔 저희는 벌써 3개월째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했고 이 정도면 현실에서도 수습 기간이 끝나는 시점이니 이제부턴 조금씩 로스트아크를 깊게 플레이해야겠죠. 일리아칸을 플레이하시면서 이 중독 디버프 때문에 좀 고생하셨을 겁니다. 여기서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좋은 룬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정화룬이죠. 이 정화룬은 이그네아 징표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고요. 징표 5개만 모아도 영웅 등급의 정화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로아를 오래 플레이한다면 여기 있는 것도 다 얻게 될 텐데요. 저희는 이제 막 시작하니까 일단 5개까지만 우선 목표로 해봅시다. 이그네아 징표를 획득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N키를 눌러 나오는 모험에서 중 한 지역의 수집률을 100%를 달성하면 해당 지역의 이그네아 징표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1주차에 진행했던 아크라시아 투어를 한 계정은 이미 상당히 많은 지역이 모험에서를 70% 모은 것으로 보이네요. 저는 일단 아르테미스부터 토토이크까지 5개 지역의 이그네아 징표를 모으려고 합니다. 사실 별거 없습니다. 수집품은 경매장에서 구매하면 되고 호감도는 쌓여있던 선물로 사면 되는데요. 왜 선물이 없지? 라고 생각했더니 아, 니나브한테 다 줬었죠. 일단 호감도는 간간히 떠돌이 상인을 통해서 전설 호감도를 구매해 NPC들에게 선물해주는 것으로 해야 할 것 같네요. 우선은 요리부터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운이 너무 좋았던 걸까요? 이번 주는 생각보다 강화운이 너무 없네요. 장기백을 너무 많이 봐서 아쉽게도 카멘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음 주에는 확정적으로 카멘을 가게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1640레벨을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계정의 기초를 다진 뒤 벌어들이는 골드를 본캐에 몰아주니 계정 육성 속도가 엄청 빠르죠? 슬슬 이 무과금 육성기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이번 무과금 육성기는 11월 12일 완결 예정이며 11월 19일에는 후일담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